그 공직선거법 이제 사건에서 또 한 삼십여 명의 변호사를 이제 쓰시고 이제 변호사 비용으로 이억 오천만 원을 지불했다고 이제 해명을 하셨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런데 이게 과연 정당하게 다 지불한 거라고 볼 수 있을까요? 또 송두환 국가인권위원장의 무료 변론도 사실 청탁금지법의 취지를 생각하면 친분이 가깝든 안 가깝든 사실 무료 변론을 피했어야 맞는 거 아닌가요?
음. 네, 네. 네. 아, 그건 이제 김희원 패널께서 이제 우리 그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또는 소위 인권 변호사들의 이제 활동 양식에 대한 이해가 조금 어, 적, 적다 보니까 생긴 이제 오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송두환 대법관을 포함한 그 세 분 전직 민변 회장들은 변론하지 않았습니다. 어, 이름만 올려준 거죠. 어, 만약에 이걸 이제 이익이라고 보면 그 백사십 명 정도가 참여했던, 참여했던 노무현 대통령 변호사 시절에 그 변호인단은 도대체 얼마를 준 겁니까? 한 사람당 삼백만 원만 쳐도 백 명이니까 얼마입니까 이게? 백사십 명?
재판에 앞서 변론을 신청한 변호사들이 많아 방청석에도 다수 앉아있는 등 변호인의 출석 여부가 명확치 않는 상태입니다. 변호인의 출석 여부를 확인하기 위하여 재판장께서 변호인을 직접 호명 그 출석 여부를 확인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부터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상필 변호사,
네.
이흥기 변호사,
네.
윤재호 변호사,
네.
박병호 변호사, 최원재 변호사.
예. 예.
이하 변호사 호칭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황기호, 양수길, 김우성, 한상규, 박재훈, 이기동, 박영식, 노병순, 이우식, 박창석, 조영표, 장동관, 박상모, 박동길, 김민현, 이정재, 신현록,
그리고 저는 형사사건을 수임하면서 제가 십 년 전까지 변호사를 했는데 삼백삼십만 원을 통상적으로 받았습니다. 형사사건에. 그리고 많이 받으면 오백만 원. 정말로 엄청나게 복잡한 뭐 무죄 사건 이러면 칠백만 원 정도를 받은 게 거의 최대치였던 것 같아요. 제가 선임한 변호사는 이제 법인과 개인을 포함해서 열, 열 명입니다. 열 명. 일, 이, 삼 심, 그리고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 내는 거, 수사 단계에서 한번 선임한 것까지 하면 열 명입니다. 그리고 법인은 담당 변호사라는 걸 여러 명을 지정해 놓습니다. 너가 대신도 나가야 되고 하니까요. 그래서 열 곳인데 제가 심급별로 삼 심급을 따지면 제가 이억 오천 몇백 몇십 몇만 몇천 몇백 몇백 몇 원 이렇게 냈더라고요. 이거 다 합쳐보니까 제가 뭐 계좌 통장으로 두 개의 통장으로 다 송금했기 때문에 그건 얼마든지 확인할 수 있고요. 근데 거기 보면 평균적으로 저는 심급별로 팔, 구천만 원을 낸 거예요. 하나, 한 심급 재판에. 여러분은 이게 적은 금액이라고 생각되십니까? 서민들은 보통 삼백만 원을 내고 받습니다. 그리고 복잡해도 천만 원을 넘기지 않아요. 어떻게, 어떤 세상을 사셨는지 모르지만 기본적으로 어, 변호사비를 뭐 억대, 억 단위로 받는다. 이거 저는 상상하기가 어려운 이 정관 문제나 이런 것들이 일상적으로 있을 거라는 생각을 왜 하시는지 이해가 안 되고요. 두 번째는 제가 사법연수원 출신의 변호사입니다. 제가 재판 준비를 상당히 많이 하죠. 제가 변호사한테 설명회가 변호사 쓰는 것보다 제가 쓰는 게 더 빠르니까요. 같이 협업을 한 건데 대개 다 대, 제 대학 친구, 연수원 동기 친구, 무슨 인권 모임의 동료, 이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제가 친구 사이에, 에? 동료 사이에 막 삼억은 줬어야 된다, 이런 상상을 여러분들이 왜 하시는지 궁금하고, 저로서는 이억 오천 수백만 원을 낸 것도 매우 큰 돈이고, 한 개의 법인 또는 한 개의 개인에게 지급된 평균 금액이 약 그 이천에서 삼천만 원씩 되기 때문에 결코 적은 돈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 말씀을 하시고 싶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어딘가 뭐 회사를 통해서 뭐 대납을 받았다. 제가 그 회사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저 전혀 알지도 못하는 회사가 그걸 대신 냈다는 것이 도대체 말이 안 되는 소리고, 그 얘기를 최초로 퍼뜨린 사람은 지금 고발돼서 이제 수사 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이거는 딱 계좌 확인하고 변호사 사무실에 현금 영수증 다 확인 가능하니까 확인하시라고 제가 국정감사에서 금액까지 알려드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변호사들이 누군지는 그 대법원 게시판에 들어가면 다 나와요. 어, 열 곳.
이억 오천 몇백만 원, 그리고 나름 상당히 저로서 많이 줬, 많이 지급했다. 이억 오천이 집 한 채 값인데 그게 왜 적다고 하는지, 예, 그 생각을 하는 분들은 어느 세상에 사시는지 궁금해요.